무려 한국에서 세계 2위의 흥행 수익을 올린 영화 알라딘. 92년도 애니메이션과 비교하면 여러 가지 이유로 정교하게 고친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까지 고치나 싶을 정도로 디테일하게 수정된 부분들 한번 알아볼까요? 야만적인 곳. 아라비안 나이트의 원래 노래에서 아그라바에 대해 이렇게 말하는 가사가 있습니다. 얼굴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귀를 자르는 곳. 야만적이지만 집이죠. 93년도에 이것은 비디오로 출시되면서 평평하고 광대하며 뜨거운 곳이라고 수정되었지만 야만적이라는 가사는 남겨놓았습니다. 이번에 실사화되면서 전체 가사는 이제 모든 문화와 언어 속에서 방황하는 곳, 혼란스럽지만 집이죠로 수정되었습니다. 조금이라도 문화차별적이거나 문제가 될 만한 부분은 지웠네요. 손을 자르겠다. 애니메이션 영화에서 상점 주인이 빵을 아이에게 준 자스민의 손을 자르려는 위협을 했습니다. 실사 영화에서 상점 주인은 결코 폭력적이지 않아요. 디즈니는 중동 문화를 부정적으로 그린다는 비판을 피하기 위해 이런 야만적인 장면을 삭제했네요. 하렘 여인들. 알라딘이 원래 초반 마을에서 쫓길 때 노래를 부르면서 노출이 많은 의상을 입은 여성들을 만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 장면의 여인들을 하렘거리라고 불렀습니다. 하렘은 일반적으로 중동 문화권의 첩 또는 하녀를 지칭합니다. 어쨌든 분명히 이런 장면을 2019년 디즈니 영화로 만들고 싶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이 장면은 공부하고 있는 학교 소녀들로 바뀌었습니다. 자스민의 유혹. 자스민은 오리지널 설정상 15살밖에 되지 않습니다. 원작에서는 사슬에 묶여있거나 자파의 눈을 돌리려고 그를 유혹하고 키스하는 장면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이런 장면들은 모두 지웠습니다. 또 억지로 결혼을 한 뒤 노출된 옷을 입고 자파의 시중까지 들지만 이번 영화에서는 결혼식 도중에 yes라고 서약하지 않고 램프를 훔쳐 도망갑니다. 초반에 시장에서 도망치다 점프를 할 때도 원작에서는 알라딘이 손을 잡아 함께 뛰는데 실사 영화에서는 알라딘이 먼저 뛰고 You can do this 라고 한 뒤 자스민이 고민을 하다가 스스로 용기를 내어서 점프합니다. 또 자스민은 여성 친구를 얻었고 아버지를 이어 한 나라의 술탄이 되었죠. 거기다 자신만의 노래도 새로 얻었는데요. Speechless라는 표현은 자파가 자스민의 아버지에게 최면을 걸고 결혼을 강요할 때 놀라는 자스민에게 말을 잃었구나. 그게 바로 좋은 아내의 요건이지 하면서 나오는 단어입니다. 캐스팅과 외모. 로저 에버트가 90년대에 비판했듯이 원래의 영화에는 많은 왜곡된 캐릭터 묘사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아랍 인물 대부분의 얼굴과 다르게 알라딘과 공주는 백인 10대처럼 보인다 라고 했었고요.
이 부분은 당연히 캐스팅을 통해서 해소가 되었습니다. 또 외모적으로 어쨌든 훨씬 멋있어진 캐릭터가 자파인데요. 당시에도 자파의 외모가 부정적인 인종 묘사라고 불쾌하다는 의견이 있었다고 하네요. 리메이크에서는 자파가 덜 소름 끼칠 뿐 아니라 그의 캐스팅으로 섹시한 자파라는 팬덤도 생겼습니다. 프린스 알리 노래 가사. 프린스 알리 노래 중에 알라딘이 시내를 거닐 때 왕자는 노예, 하인, 집사들을 가지고 있어 라고 하는데요. 디즈니 애니메이션에서 즐겁게 부르기에는 좀 이상한 대사죠. 이번 영화에서는 그는 하인과 집사들을 데리고 있다 로 바뀌었습니다. 노예라는 단어가 어린이 영화에는 어울리지 않으니까요. 바뀐 또 다른 가사는 일요일에 살람 좀 닦으세요 였습니다. 일요일이 금요일로 바뀌었는데요. 금요일이 이슬람교의 성스러운 날이기 때문입니다. 물에 빠졌을 때 알라딘이 소원을 빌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지니가 구해달라고 해 하더니 고개를 끄덕인 걸로 할게 하고 넘어갔거든요. 이번에 이 부분을 고쳤습니다. 실사 영화에서는 문서를 들고 와서 알라딘의 손을 잡고 사인하게 하면서 조금 더 개연성 있게 바꿨고요. 그 외에도 왕자가 되게 해달라는 소원을 들어줄 때 지니가 gray area, 즉 모호한 부분이 있다라는 말을 하면서 생각하기 나름인 소원을 들어주는 정도에 대해서 지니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걸 알려주죠. 그러니 소원을 빌 때는 말을 정확하게 조심해서 해야 한다고도 알려줍니다. 양탄자의 여행. 애니메이션에서는 하룻밤 사이에 이집트를 지나 그리스를 갔다가 중국까지 가는데요. 아트북에 설명되어 있는 대로 디즈니는 이 장면을 조금 더 현실적으로 만들기 위해 실사 영화는 이 부분을 고쳤습니다. 애니메이션에선 마지막에 중국에 가서 앉아있지만 이번에는 백성들이 춤추는 것을 내려다보며 자스민이 말합니다. 이곳이 가장 아름답네요. 백성이 있어서 아름다운 거죠. 저들에게는 그것을 아는 리더가 필요한 거예요. 자파의 마지막 소원. 원작에서 자파가 세 번째 소원으로 지니가 되고 싶다고 말하는데 지니가 램프의 노예인 걸 알면서도 이렇게 말하는 건 너무 어리석어 보입니다. 그래서 새 영화에서 이 실수를 정교하게 고쳤는데요. 세상에서 가장 강한 존재가 되고 싶다. 지니보다 더 라고 했고 이걸 지니가 소원에는 모호한 영역이 있지 라는 혼잣말을 하고는 일부러 부정적으로 해석해서 램프에 넣어버립니다. 가짜 왕자. 원작에서는 자스민이 왕자를 보자마자 시장에서 본 사람과 닮았다고 말하고 지니가 이 부분은 해결하지 못한 걸로 보입니다. 실사 영화에서는 지니가 알라딘을 변신시켜준 후 아무도 못 알아보는 게 지니의 매직이다 라고 설명하는 장면이 들어갔습니다. 일단은 얼굴이 똑같아도 곧바로 못 알아본다는 설정을 더해준 거죠. 또 애니메이션에선 가상의 나라 아바부바에 대해서 아무도 의심하지 않았는데 자스민과 아빠 모두 들어본 적이 없는 나라라며 의심하는 장면을 넣었고요.
어떤가요? 생각보다 정말 사소한 부분까지 개연성 혹은 비판을 피하기 위해서 수정한 것을 알 수 있죠. 디즈니가 보다 많은 관객을 불편하게 만들지 않으려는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따지지 않고 그저 재미있게 보면 좋겠지만 세계 남녀노소가 보는 데다 이미 90년대 나왔을 때도 비판을 받은 적이 있기 때문에 흥행을 위해서라도 신경 쓰는 것 같습니다. 차이를 알고 보면 더 재밌는 두 영화, 앞으로 실사화될 인어공주, 라이언킹은 또 어떻게 각색될지 궁금하네요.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